네, 이른 아침 오늘도 헬스를 통해서 보람찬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아가톡 침향 전문기업의 지사장이 됐거든요. 지금 운동을 막 끝내고 라커룸인데 제가 오래전에 무릎 수술을 한 데예요. 그래서 약간 불안해서 아대를 좀 차고 운동을 하는데 이게 침향 패치입니다. 침향 패치인데 몸에서 안 좋은 성분들이 이렇게 빠져나옵니다. 어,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. 발바닥에는 오장육부가 다 있죠. 어, 발바닥 일곱 시간 동안 붙여놓는 건데 보세요. 네, 여기 용천혈에 어, 붙여놓고 아픈 부위를 붙여놓으면 이렇게 안 좋은 성분들이 빠져나갑니다. 와, 진짜 대박이죠. 침향은 피를 맑게, 눈을 밝게, 염증 완화, 네, 탁월한 성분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